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십시오. 아, 어제 씨 배려가 죄송합니다. 아, 따 진짜 씨 어제 해가지고 만약에 어제 오늘 구매하신 분들 내가 내일이나 한번 더 드리도록 할게요. 많이 많이 해주셨는데 아, 또 내가 또 못했다. 죄송합니다. 아, 따 씨발 어제는 씨, 내가 좋게 봤던 게 다 깨져가지고. 이거 지금 후원해주신 분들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아, 따 진짜 씨. 어제 너무 쓰나미 큰 거 맞았네. 아. 왜요? 김균환님 왜요? 한번 볼게요. 표 올린 거 확인해달라고?
브라운코트 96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해했습니다. 저게 왜 그렇게 기본 멤버십 저거 표 바꿀게요. 왜 저렇게 갔지? 죄송합니다. 내가 저 잘못 넣어서 그래. 번호 저장을 잘못했다. 고마워요, 김균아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오후도 씨발. 오후도 씨발 삼성화재가 이겨가지고 씨발 그냥 간 줄 알았더만 호주 축구도 잘 들어오고 했대, 씨. <laughs> 야, 현건이 씨발 3점 차로 저 뒤지네. 응? 이거 다시 올렸습니다, 형님들. 봐주십시오. 네네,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해야죠. 빨리빨리 펴겠습니다. 형님들. 좋아요, 구독, 추천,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광고 안 하겠습니다. 빨리 쭉 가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어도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먼저 가겠습니다. 맞다. 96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96님이 잠깐만 했는데. 요거 쪽지만 하나 보내고 바로 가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오늘 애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우선 이긴다고 볼게요. 우선은 스페인 리그 팀들은 그래도 요번 주에 휴식이야. 그리고 다음 주까지 하면 크리스마스 때 또 좀 쉬어요. 보름 동안. 그래가지고 우선은 이변이 좀 적다고 보겠습니다. 네, 김건희 감사합니다. 위트레트 무승부 갔는데 나는 위트레트는 승 갔어. <laughs> 씨발 저거까지 깨지면 씨발 내 이제 다 자살 죽여, 아, 그러니까 자살 아니고 죽여버리고 싶겠더라. 그래가지고. 근데 오늘 좀 이변 생길 것 같긴 하더라고. 어제도 솔직히 말해서 나 어제 주력 틀린 게 내 부주력 틀린 게 유니온 베를린 승 틀렸어요. 근데 유니온 베를린이 전반에
레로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레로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산하부님도 어서 오십시오. 레로스님도 만약에 내가 오늘 하면 내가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내가 한번 괜찮은다 한번 드릴게요, 표를. 후원하지 마시고. 내가 그때 그냥 쏘면 받으면 돼. 뭐 신현민님하고 써니트님하고 뭐 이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요거 좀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촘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촘님도 감사합니다. 항복님도 감사합니다. 내가 나중에 한번 쏠게 그냥. 안 그래도 내가 하여튼 요즘 하여튼 연말 좀 바쁘니까 전부 다. 내가 몇 번 쏠게요, 형님들. 괜찮다 싶은 날 내가 쏠게. 근데 연말 좀 무섭긴 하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촘님 보냈습니다. 표 입금 얼마냐고. 9,000원입니다. 근데 윤상민님이 제 계좌가 있으실까요? 나 메일도 있으시나? 어제 아스널하고 뮌헨은 안 갔습니다. 솔직하게. 어제 아스널하고 뮌헨은 안 갔는데, 어제 아스널하고 뮌헨은 안 갔어요. 어제 아스널하고 뮌헨은 안 갔고, 솔직히 그거는 터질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터질 가능성 충분하다고 생각했고, 빨간색 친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스널도 없었고, 아스널은 오버 쳤지. 오버 근데 가진 않았고, 어제는 저는 <laughs> 어제 피해 간다고 솔직히 잘 피해 갔어요. 근데 지로나 가고 레알 마드리드 가고 <laughs> 하여튼 하나 틀린 게 유니온 베를린 승 틀리고 하여튼 그랬어. 그래가지고 유니온 베를린은 막판에 씨발 라이터 던져가지고 관중이 골키퍼 쳐맞아서 그냥 경기 종료했자. 근데 한 명 퇴장당했는데 선취골을 뺏기는 게 좀 역겹더라고. 근데 다 그랬어요. 어제는 조금 좋아 보이는 경기들 다 그랬어. 뭐 아스날, 리버풀 솔직히 내가 어제 풀럼 프렌 적었고.
하여튼 뭐 틀린 겁니다. 똑같고 뭐 내가 못한 거지 뭐 형님들 죄송합니다. 내가 좀 괜찮은 날 할게요. 어쨌든 지금은 좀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비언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하고 어쨌든 애틀레티코 마드리드 스페인 리그는 다 이번 주 하면 경기 없어요. 그러니까 쉽니다. 이거 주중 경기 없고 해가지고 지간하면 전력으로 나올 것 같고 헤타페가 마요랄도 없고 주전 미드필드 하나 더 빠져. 그래가지고 조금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애틀레티코 마드리드 승리 보겠습니다. 네, 전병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거 우선 보고 그 다음에 네이메헌하고 스파르타 로테르담 솔직히 말해서 둘 다 수비가 좀 괜찮은 애들.
전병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솔직하게 말해서 뭐 수비가 괜찮다 해서 얼마나 괜찮냐 뭐 그렇지. 근데 그래도 좀 이렇게 상성적으로 수비가 나쁜 애들은 아니라서 나는 무승부 쪽 찍는 게 맞다고 봅니다.
테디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오늘 정관장 오회무 땅콩오바 서울삼성 프렌 오클무 하나원큐 언더 적중 고생하시는데 커피 한잔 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씨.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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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읒.
아, 근데 나는 씨발 어제 서울 SK 내가 안 된다는 건 알았는데 난 오늘 서울 SK 될 줄 알았어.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나는 서울 SK가 설마 했는데 짜이 접부대. <laughs> 그래서 하여튼 뭐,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여튼 요거 하여튼 그래가지고 요거는 무승부 봅니다. 둘 다 수비가 괜찮아잉. 그래가지고 무승부 쪽 보겠습니다. 트벤테도 흐로닝언 정도는 깨야 됩니다. 나도 이거 해외자가 똑같이 봅니다. 마이너스 핸디슨까지에다가 오바까지 보고, 왓포드랑 요거 사실 무승부 조금 쏠렸죠. 왜냐하면은 웨스트브로미치가 우선은 네, 네, 죄송합니다. 웨스트브로미치가 무승부가 좀 많은 팀이고, 왓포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공격력이 있고 홈에서 강한데 얘네들이 되게 기복이 심하죠. 고저 up down이 되게 심합니다. 그러니까 왓포드는 잘할 때는 뭐 리그 1등 팀, 그러니까 뭐 작년에도 그랬지, 뭐 승격 플레이오프 가는 건까지 가가 뭐 5등 4등에서 뭐 1등 팀도 막 잡아내다가 원정 가쁘면 병신되거나 아니면 좀 다운됐을 때는 홈에서도 뭐 리그 하위권 팀한테도 잡히고, 하여튼 왓포드가 그래서 보통 제가 작년에 오버 많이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은 왓포드가 득점도 안 돼요. 3경기 동안에 1승 2무인데 득점도 안 돼. 하여튼 그런 거 때문에 사실 무승부 가는 게 합리적인 선택일 수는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무승부 몰리고 그러면 개인적으로 무승부가 너무 몰렸을 때 승패를 갈라야 될 것 같은데 해외 쪽은 이기면 웨스트브로미치가 이긴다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잡밥들이 2부 리그에서는 그래도 홈 쪽이 그러니까 전력이 엇비슷하면 좀 낫다고 보고, 실제로 왓포드는 홈에서는 굉장히 강한 모습 원래 보여줬어요. 7승 2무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왓포드의 우세를 좀 찍고 싶은 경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브라이턴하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브라이턴은 최근에 부진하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그나마 최근에 좀 삐걱삐걱 돼가지고 전적은 괜찮고 뭐 이렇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브라이턴 분명히 홈에서는 어느 정도 막강한 공격력이 나올 타이밍은 됐다고 봅니다. 계속 부진할 팀은 아니라고 봐서 브라이턴 승, 개인적으로 아주 좋게 보는 경기는 아닙니다. 크펠의 상승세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크펠 전력이 좀 떨어진다고 보긴 해가지고요.
보고 볼로냐랑 피오렌티나 둘 다 세죠. 볼로냐도 홈에서 세고 피오렌티나도 원래 리그에서 1패뿐이고 이런 거는 그냥 무승부 찍고 치워야 됩니다. 진심으로. 다른 걸 고민하지 마. 그러니까 피오렌티나 풀엔 안 지지 않을까요? 아니요. 질 수도 있어요. 볼로냐가 그래도 지금 감독 뺏기고 선수 다 뺏기고 지금 이 정도 하는 거야. 지난 시즌 그 볼로냐 감독이 지금 유벤투스 감독 가 있고 감독 뺏기고 선수 이적 뭐 하고 오르솔리니 주전 공격수 빠지고 뭐 지금 뭐 작년에 뛰던 주전들 다 빠지고도 지금 볼로냐가 5승 7무 2패입니다. 그러니까 볼로냐 되게 세요. 그리고 또 홈에서 2연승 중이고 잘 안 지고 챔스 병행하면서 이 정도면 볼로냐 되게 잘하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변수는 있다고 봐서 그냥 무승부나 찍는 게 맞다고 봅니다. 다른 거를 생각하지 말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파르마랑 엘라스 베로나. 솔직히 이거 파르마 찍고 싶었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어제도 뭐 내가 무승부 찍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무승부 안 들어온 게 많지 어제도. 근데 이런 게도 마찬가지. 내가 파르마 찍고 싶었어. 찍고 싶은 걸 찍었어야 되는데 원래는 파르마를 생각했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엘라스 베로나랑 파르마 전력이 파르마가 센 건 맞는데 압살 못하거든요. 전력 보면. 그러니까 전력상으로는 압살 못해. 엘라스 베로나가 뭐 퇴장당하거나 뭐 이런 변수는 있고 아니면 한 골 무너졌을 때 좀 무리하거나 이러면은 변수는 있는데 그냥 전력으로 압살 못하거든요. 엘라스 베로나가 최근에 4연패입니다. 이거 실질적으로 5연패까지 갈라나 물음표를 좀 봅니다. 왜냐면 파르마도 잡밥이니까 기복도 심하고 개인적으로는 엘라스 베로나가 5연패까지는 안 갈 것 같은 느낌? 하여튼 뭐 그래서 풀이고 개인적으로 온오버 가면 이거 나 저도 오버 쪽 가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2대2 무승부 이런 거를 한번 예상해보는 경기입니다. 그 다음에 몽펠리에랑 니스는 몽펠리에 수비가 박살났어요. OGC 니스도 원정이라 가지고 오버가 one pick, 니스가 조금 더 우세하다고는 예상하는 경기. 슈투트가르트는 뭐 요즘에 득점력이 미쳤습니다. 2.5주면 그냥 무지성으로 오버 가야 되고 하이덴하임도 지금 골에 유로파 컨퍼런스 소화 같이 하다가 지금 쫄딱 망해가지고 지금 6연패 중입니다. 뭐 아무것도 못하지. 리그에서는 아마 더 갔을 거야. 아마 리그에서는 6연패인가 뭐 갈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햄무 가는 거는 괜찮죠. 햄무 가는 건 괜찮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슈투트가르트가 득점력 많고 하이덴하임은 뭐 기본 뭐 2점 실점합니다. 어떤 팀을 만나도 뭐 하여튼 뭐 최근 경기는 뭐 바이에른 뮌헨한테 4점, 이스탄불 바샥셰히르한테 석점, 프랑크푸르트한테 4점, 그 다음에 완전 백업으로 나온 첼시한테 2점, 레버쿠젠한테 5점, 볼프스부르크한테 석점, 뭐 지금 뭐 기부하는 새끼들이야. 그래서 오버 쪽 보는 게 맞다고 보고, 번리랑 노리치 이것도 나도 무승부를 보려고 했는데 해외 쪽도 뭐 1대0 정도의 승리 뭐 이렇게 많이 보는데 개인적으로 2대1이 나오더라도 난 노리치 시티의 수비력을 좀 믿지는 않습니다. 물론 노리치 시티도 샤인즈가 15골을 넣고 하드 캐리를 하는 공격수는 있는데 저는 안 믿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노리치 시티의 기복이 심하고 번리는 그러니까 좀 무승부를 많이 캐내는 단점은 있지만 정말 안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2부 리그가 보면 물론 홈발 있습니다. 노리치도 홈에선 잘해요. 근데 2부 리그가 보면 은근히 이게 좀 빡센 게 주중주말 주중주말 이런 거 되게 많이 해. 팀 자체가 24개 팀이다 보니까 프리미어리그보다 무려 지금 거의 6경기를 더 하잖아요. 근데 뭐 리그컵이라든지 FA컵 똑같이 소화하잖아요. 그러니까 2부 리그 팀들이 되게 무리하거든. 근데도 번리가 지금 거의 지지 않는 축구를 하고 있다. 초반 몇 경기를 제외하고 나서는 거의 지지 않고 최근에 4연승 하다가 최근 두 번의 연속 무승부를 빠졌지만 수비에서 멀티 실점하는 케이스가 없어요. 노리치는 반면에 수비 좀 불안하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번리 쪽이 조금 더 우세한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빌바오랑 알라베스도 뭐 알라베스가 홈에서 나름 세다지만은 빌바오가 더블 스쿼드 갖췄고 주중에 그 뭐냐 터키 원정을 가서 승리를 했고 뭐 터키 원정이 쉽진 않겠지만 전력상의 빌바오가 워낙 전력이 뭐 괜찮은 선수진이 많아서 1.5군이 나와도 전력 거의 1군하고 비슷하게 나올 수 있는 전력이고 수비 안정감도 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스페인 팀들은 주중 경기가 없고 다음 주 경기를 하고 나면 한 2주 정도의 휴식기를 취하기 때문에 사실 뭐 어느 정도의 안정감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면 말이 2주지 그 사실은 그 딱 복귀하자마자 FA컵을 소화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3주간의 텀을 얻는 게 스페인 클럽입니다. 그래가지고 스페인 애들이 이번에 주중에 좀 무리했던 거야. 그 A매치 데이 계속 소집되면서도 무리를 했던 게 요 크리스마스 휴식기 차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뭐 그런 뜻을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빌바오 쪽이 좀 낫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롤링스님 근데 별 수 없어. 당연히 축구인데 뭐 빌바오가 시작하자마자 하면 퇴장당하고 시작하면 어떡할 거야. 뭐 그렇게 보긴 해야죠. 그 다음에 뭐 알메르 시티 정도는 아약스가 깨야죠. 뭐 그러니까 이거 분석이 내가 분석을 안 해도 이거는 형님들 아약스 1ND 승을 갈 거잖아. 그러면 네가 사나이야, 네가 봤을 때 변수가 있냐 이거를 말하는 거잖아. 내가 볼 때는 없지 뭐. 이거 씨발 이거 병신인데 뭐 이거. 이거 뭐 아약스도 마찬가지고 주중 경기였고 뭐 이 정도 두들겨 패야지 뭐. 이거 아약스 뭐 아약스가 아무리 유로파리그 라치오에서 깨지고 왔다 해도 뭐 이 정도 깨야지 뭐. 사실 이거 지면 솔직히 말해서 아약스가 못한 거죠. 그냥 이변이 나온 거지 뭐. 그러니까 분석 안 하고 이런 건 좀 넘어가겠습니다. 그다음에 브레스투아랑 낭트, 개인적으로는 브레스투아라는 팀 자체를 홈에서는 강한 팀으로 보면 돼. 그러니까 낭트 쪽 풀에 많이 보고 최근에 낭트가 조금 살아났다고 많이 보는데 개인적으로 동의합니다. 낭트의 짜임새는 살아났다. 근데 브레스투아가 홈에서 존나 공격 많이 해. 물론 아조르케 그 좀 대표되는 공격수가 빠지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브레스투아 쪽의 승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호류고사님 동영상 별풍선 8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호박님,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그때 했는데 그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 보고 브레스투아 승 보고 르아브르랑 스트라스부르 이거 배당이 조금 불안합니다. 그리고 르아브르도 수비가 안 좋은데 이거 스트라스부르가 사실 원정에서는 거의 쓰레기 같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르아브르가 연패 빠지고 있고 압도적인 전력 아닙니다. 그래도 홈발 조금 나올 것 같아서 이거 개인적으로 르아브르 풀 배당이 조금 스트라스 쪽이 안 좋게 떴습니다. 렌또 사실 홈이니까 이기긴 해야지. 근데 개똥배 떴으니까 두 번째 픽을 고르자면 개인적으로는 오버 쪽 고르겠습니다. 맨시티랑 맨유 개인적으로는 맨유 역배승 생각합니다. 맨시티 씨발 이거 지금 안 잡으면 맨유 평생 못 잡지. 저는 맨유 빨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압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맨유가 한번 잡아줬으면 좋겠다. 물론 맨유가 휴식기도 좀 적고 하겠지만 그래도 뭐 맨유 감독 바뀌고 아모림이 저 뭐냐 스포르팅 저쪽에 있을 때도 맨시티 챔스 잡았고, 그 개인적으로 아모림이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맨시티 솔직히 붕입니다. 제일 할만합니다. 돌문은 홈에서 워낙 막강합니다. 이것도 변수는 없다고 보겠습니다. 돌문이 원정에서 못하지 홈에서는 6승 1무입니다. 바르샤한테 최근에 챔스에서 지긴 했지만 호펜하임이 바르샤는 아니잖아요. 돌문의 승리 보겠습니다. 코모랑 AS 로마. AS 로마가 최근에 득점력이 좀 살아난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원정에서는 그 득점력이 살아난 거 보여준 적 없어요. 그러니까 AS 로마가 좀 개선됐다는 걸 보여주려면 이 경기를 원정에서도 공격진이 좀 득점을 많이 하고 좀 승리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도브악이라든지 디발라라든지 이런 애들이 리그에서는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데 올 시즌 리그에서 별로 안 통했거든요. 근데 지금 루카쿠가 없는 공백을 로마가 메워가는 과정이겠죠. 근데 홈에서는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보여줘. 원정에서는 올 시즌 거의 뭐 발목을 더 많이 잡혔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코모 풀 보겠습니다. 비아레알은 무승부 많습니다. 강팀하고 붙으면 이거 홈에서 무승부 많아. 원정 가면 아슬아슬하게 지고 원래 보면 좀 그렇더라. 비아레알 다 이긴 거 지로나한테 그때 로스타임 골 쳐먹어서 비기고 뭐 바르샤한테도 다행히 비기고 뭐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여튼 비아레알 팀 자체가 어느 정도 강팀들을 홈에서 만나면 무승부가 많아서 베티스풀에 개인적으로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소시는 솔직히 가기 싫어요. 솔직히 소시도 원정보다는 홈이 좀 약하고 지난 시즌부터 좀 그랬는데 올 시즌에 소시는 홈에서 뭐 3승 1무 4패인데 이길 때는 시원하게 이기고 질 때는 지고 막 그래. 그러니까 지금 소시도 좀 변수는 있다고 본다. 라스팔마스가 최근에 또 해필이면 3연승을 기록해가지고 뭐 리그로만 따지면 2연승입니다만은 하여튼 라스팔마스 원래 기본적으로는 지난 시즌하고 다르게 수비가 상당히 흔들리기 때문에 신뢰는 가진 않지만 최근에 살아난 게 좀 걸린다. 그래서 소시는 갈 거면 솔직하게 말하면 마이너스 핸디를 갔으면 좋겠고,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시가 조금 불안은 합니다. 불안한 거 있어요 이거. 근데 라스팔마스라는 팀 자체가 원래 수비가 흔들리는 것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소시에 조금의 우세를 주고 싶다. 그 다음에 오야르 샤바리도 계속 못하다가 최근에 조금 득점은 하고 있어서 그래서 오야르 샤바리 빠를 한번 믿어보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프랑크푸르트는 지금 뭐 박살난 것 같아. 라이프치히는 챔스에서는 죽쓰는데 리그만 오면 무난히 잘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홈 이점도 있고, 프랑크푸르트가 잘하다가 지금 최근에는 수비가 조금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원정감 실점 많이 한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라이프치히 쪽에 우세를 주고 싶습니다. 라이프치히는 실제로 챔스도 아주 전력을 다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주전들 나왔지만 선수들 백업들 거의 넣지 않았고, 주전들도 사실 막 그렇게 열심히 뛰는 거 아니고 벤자민 세스코도 좀 빨리 빠졌고 그렇습니다. 첼시는 브렌트퍼드 말씀드렸죠. 브렌트퍼드는 홈에서는 초극강입니다. 지금 프리미어리그에서 홈승이 제일 좋은 팀이 리버풀이 아니고 브렌트퍼드예요. 7승 1무로 브렌트퍼드가 승률 1위. 원정 가면 대신에 브렌트퍼드는 병신됩니다. 1무 6패 됩니다. 홈에서 7승 1무라는 팀 원정 가면 1무 6패가 돼요. 붕입니다. 근데 문제는 똑같습니다. 브렌트퍼드는 홈이랑 원정이랑 실점률은 비슷하다고 했어요. 지금 홈에서는 8경기에서 14점 실점, 브렌트포드는 원정에서는 7경기에서 14점 실점, 홈이나 원정이나 실점은 똑같다. 득점이 문제입니다. 브렌트포드 홈에서는 득점이 26점, 원정에서는 5점입니다. 그러니까 브렌트포드는 원정을 가면 득점력이 떨어져가지고 상당히 부진하다라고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홈에서 강한 첼시가 뭐 무슨 좀 유리한 경기로 보겠습니다. 토트넘하고 사셈은 수비가 안 됩니다. 근데 토트넘 또 원정 가서 삽질을 많이 해요. 토트넘이 진짜 도깨비입니다. 올 시즌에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토트넘이 제일 도깨비지. 뭐 원정에서 레인저스전은 조금 던졌다 치고 첼시한테 다 이긴 거 져보고 본머스한테 져보고 풀럼한테 비기고 하여튼 좀 삽질 많이 하다가 맨시티는 또 4대 떡으로 깨뿌고 하여튼 그래요. 토트넘 진짜 도깨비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는 오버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토트넘의 수비가 상당히 불안하다고 본다. 그다음에 알크마르랑 브레다. 사실 올 시즌에 알크마르는 압도적인 공격은 아니고 이 경기는 뭐 무해무 찍는 경기가 맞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알크마르 원정이고 유로파 주중 소화했고 개인적으로 브레다의 홈 성적이 나쁘지 않죠. 그리고 브레다가 기본적으로는 최근에 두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하는 수비가 꽤나 안정된 팀입니다. 그러니까 2부 리그가 네덜란드 리그가 다른 리그에서 2부 리그보다 좀 약한데 기본적으로 수비가 센 팀이 잘 없는데 강팀하고 만나면 우두두 무너지는 게 대부분인데 알크마르 정도의 팀들하고도 어느 정도 삐릴 정도의 수비를 가지고 있고 PSV 아인토벤이랑 아약스를 제외하고 났을 때 이 결과를 봤을 때 브레다는 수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요 경기 무승부 보겠습니다. AC 밀란 제노아, AC 밀란 1ND 가기는 애매하고 그렇다고 제노아 찍기도 애매하고 개인적으로 AC 밀란이 이길 것 같긴 한데 압살은 못할 것 같고 뭐 2대0 정도 이기면 딱이지 않을까 해서 2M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PSG랑 리옹, PSG가 감독 자르기 전까지는 계속 언더만 갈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음바페가 빠지고 나서부터는 확실한 공격수가 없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서 이 경기는 언더 볼게요. 그리고 사실 이 경기는 저 같으면 그냥 1ND 리옹 보겠습니다. 리옹이 최근에 좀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리옹 볼게요. 하여튼 PSG는 한동안 못 믿겠다. 근데 바르샤는 레가네스 정도는 홈에서는 개작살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 사실은 바르샤가 지금 뭐 주중 경기 없는 데다가 야말이나 하피냐라든지 뭐 레반도프스키가 다 출전한다고 치면 바르샤가 뭐 밀릴 게 있나? 사실 뭐 지금 야말까지 정상 출전하는 상황에서 또 페란 토레스도 교체로 나왔을 때 많은 득점을 해주고 있고 사실 레가네스가 올 시즌에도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레가네스도 지난 시즌 수비 잘해가 살아남았는데 지금 수비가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할 거야. 근데 바르샤 원정이고 바르샤가 주전들이 다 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다음 주중에 이번 주 그러니까 다음 주중에 주중 경기가 없고 주말 경기 이후면 또 크리스마스 휴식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주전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 사실 이거 바르샤가 압살하는 쪽으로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우선 설명 끝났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없으면 저도 빨리 오늘 좀 들어갈게요. 아, 나 진짜 근데 다음 주에는 좀 조용하겠다. 뭐 그 프리미어리그는 오히려 경기 더 많이 하고 그런데 다른 리그는 좀 쉬니까. 프리미어리그도 경기를 너무 많이 해서 문제야 이거. 프리미어리그는 경기가 너무 많아.
다음 주는 경기가 잘 없네요. 보면. 내가 평일에 몇 번 줄게요. 주말에 하신 분들 내가 오후 경기나 좀 괜찮은 거 걸리면 좀 드릴게. 아, 형님들. 네, 감사합니다. 라이프치히가 한 골을 넣겠지. 승을 봤는데 한 골을 넣는다고 본 거죠, 뭉신이님. 승을 갔으니까. 네, 홍보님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